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새생명교회를 섬기고 있는 조장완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내 마음의 보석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아멘. 예전 보석으로 치장한 여든 정도 되는 노부인의 그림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노인은 자신의 늙은 모습을 너무나 추하다고 여기며 주름진 자신의 모습을 화려한 보석으로 가리려 하였습니다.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도 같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신의 추함을 가리기 위해 돈이나 지식, 명예라는 보석으로 치장하며 자존심과 고집을 내세우며 사는 우리의 모습 말입니다. 저희 교회에는 아흔이 다 되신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저는 아직도 그분의 아름다운 모습을 잊을 수 없습니다. 가진 것이 없으셔서 비닐하우스에 세들어 사셨고 많이 배우지 못하셔서 글씨도 잘 쓰지 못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자녀분들 중에는 정신적으로 너무나 아픈 분도 계셨습니다. 그러나 항상 밝으시고 경우가 바르셨고 성도님들을 이해해주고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다들 그분을 좋아하고 존경했습니다. 저 역시 그 권사님을 존경했습니다. 연세가 있으셔서 몸이 불편하신데도 예배 자리를 꼭 참석하시려고 하셨고 저희 교회 나오기 전에 절에 다니셨는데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기 위해 제사도 버리시고 절에 다닐 때 가지고 계셨던 모든 것들도 내어버리셨습니다. 저희 교회 십자가가 눈에 들어오셔서 오시게 되셨는데 예배를 드리시는 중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 체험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자신을 구원해 주신 예수님 십자가의 이야기를 들으실 때마다 그렇게 눈물을 흘리시면서 감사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가진 것도 없으시고 배우지도 못하시고 몸도 불편하셨지만 항상 기쁨이 넘치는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마음에 진정 아름다운 보석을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구원의 은혜로 만들어진 보석 말입니다. 우리는 마음에 각각의 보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보석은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됩니다. 그것이 없어지면 인생이 끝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돈 물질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명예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자존심입니다.
하지만 진정 아름다운 보석은 따로 있습니다. 그 보석은 추함을 가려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추함을 씻어내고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기쁨과 감사를 불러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그 보석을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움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그 보석은 예수님의 사랑이자 은혜입니다. 그리고 장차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귀한 징표이기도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진정으로 이 보석을 마음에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죽으면 의미 없어질 다른 보석들을 먼저 버릴 때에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보석을 주시고자 하시는 분의 마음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때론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겪을 수 있지만 그 안에서 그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 감사로 채워지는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